나 잘못한 거야.
2.
나 일로.
야, 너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못 가.
엄마.
아니야!
나 안 해. 너 혼자 해.
너 지금 역에서 걸릴 때.
엄마는 처음에 일로 선택했지?
몰라, 못 봤어.
아니야, 여기야.
나 여기 할 거야.
그럼 너 그럼 처음부터다.
나 안 해.
안 그러면 너 돼.
안 돼. 안 할 거야. 너 혼자 해. 너 혼자 해.
야, 다 너 때문이야.
왜 맨날 나 모르다고 해? 너 묻어. 너 혼자 해.
야!
혼자 해.
미워.
나 안 할 거야.
미워. 지금 완전 미워.
왜 내 마음인데?
야, 너 마음이라고 어떡해!
왜 나 안 하고 싶어?
야!
나 안 할 건데.
너 그럼 과자 금지.
왜? 너도 가자 금지. 컴퓨터 금지. 너 근데.
그럼 너 울지도 마. 휴대폰도 하지 마. 텔레비도 보지 마. 컴퓨터도 하지 마. 과자도 먹지 마.
다 하지 마, 너는.
야, 너도 다 하지 말라고.
<laughs>
야. 야!
둘이 싸울 거야, 안 싸울 거야?
할 거야.
안 싸울 거야. 맞아, 그냥 보는 거 맞아, 촬영?
그래. 안아줘. 싸우지 말고. 유승빈도.
엄마, 그거 한 개 올리지 마.
<laughs> 올리지 마, 뿌잉뿌잉.
나 그거 너무 부끄러워.
뭐야, 그래.
올리지 마, 뿌잉뿌잉.